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5절로 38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주님의 귀한 따님, 아드님, 우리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우리가 인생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든 것에는 자기의 가치가 있습니다. 즉 우리가 필요한 물건들, 필요한 일들, 거기는 다 자기 나름대로의 가격이 있습니다. 모든 것에서는 자기 가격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도 가격을 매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일터, 여러분의 직장, 모든 것에는 자기의 정해진 가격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나의 가격은 정말 좋은 가격인가? 나의 가정, 나의 일터, 정말 내가 섬기는 이 교회, 나의 이 하나님과 만나는 이 교회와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이 선교, 이 모든 일들의 진정한 가치는 무엇이며 좋은 가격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밀레도에서 사도 바울은 그 에베소의 지도자들, 장로들을 초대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이제는 더 이상 너희들이 나를 볼 수 없을 것이다. 내 얼굴을 볼 수 없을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그것이 마지막 만남이라는 것을, 특히 에베소 지도자들과 마지막 만남이라는 것을 은연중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앞으로 일어날 사도 바울의 순교까지도 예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가격은 어떻게 정할 수가 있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 장로들, 에베소 리더들한테 이렇게 부탁합니다. 이 에베소 교회를 내가 3년 동안 눈물로써 여러분들을 각 사람들과 함께 말씀을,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여러분들을 세웠다. 그러면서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 교회는 하나님의 피값으로, 피로 사신 교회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렇습니다. 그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피로 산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를 3년 동안 사도 바울은 제자 훈련을 하면서 말씀을 나누면서 각 사람에게 정말 그 상황에 맞는 그런 은혜의 말씀으로 그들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주시는 말씀을 보면은 너희들이 정말 이들을 잘 보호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의 말씀으로 든든히 교회를 세워야 한다. 왜냐하면 곧 그 사나운 이리들이, 늑대들이 이 하나님의 백성을 해치고 정말 그들에게 악행을 저지를 것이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우리 교회 안에 이 세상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또 그리고 그 자기의 이익을 따라서 자기 또 다른 계획 때문에 우리 성도들을 정말 해치고 우리의 신앙생활을 정말 괴롭히고 심지어는 교회를 훼방시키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자기의 가치를 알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정말 나의 인생에, 이 새롭게 사는 이 인생에 좋은 가격은 무엇입니까? 한국에 갔더니 착한 가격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이건 착한 가격. 착한 가격은 뭡니까? 싼 가격이 착한 겁니까? 아닙니다. 싸면 좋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그 가격에 합당한 그 품질, 그 가격에 합당한 서비스, 그 합당한 대우, 그 가격에 맞는 물품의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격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가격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삶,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가정, 일터, 교회, 이 모든 선교는 가격이 있습니다. 그 가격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그런 여러분의 인생 가게, 그런 여러분의 인생에서, 삶 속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정말 합당한 좋은 가격으로, 적합한 가격으로 세워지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